안녕하십니까. 저, 어, 저번에는, 어, 처음으로 올린 동영상 허수아비를 해봤는데요. 좀 재미없었죠? 이번에는 더 재미있는 모드 할 겁니다. 이번에는 The Dark Hell 이 모드, 이것을 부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동하죠. 헛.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엄청난 대규모의 탈출맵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The Dark Hells 라는 탈... 자, 이번엔 어 지금 제 옆에 동생이 와서 잘 못하겠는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어 유튜브를 틀었네요. 어 시끄러우신가요? 잠시만요. 뿅. 조금이라도 줄였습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밖에 나와보니 여기 제작자분이 어, 요 희한한 물건을 딱 만들어놨네요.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응? 이것은 뭐지? 어쨌든 한번 부숴보도록 하죠. 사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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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스크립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글이글, 고무고무, 수술수술, 스프링이 있긴 한데 너무 싸구려라서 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추천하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나중에 어, 음, 일단 어, 일단 어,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이글이글 어? 이렇게 배고픔하고 붙네. 일단 <clears throat> 어, 이글이글 열매 넣고 여기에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건이라고 하는 불을 발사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화염화단마, 이걸로 동물을 때리면 불이 붙습니다. 이거 넘어가도록 하고요. 불주먹! 이렇게 폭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에이스의 능력 중에 제일 자랑하는 능력, 이건 나무에다 써야겠죠. 헐, 회로가 대박이구만. 간다. 다이엔카 엔테이. 헐. 자, 일단 여기까지 설명이었고요. 어, 이번에는 어, 완전 재밌는 거. 아, 완전 재밌는 것까지는 아니고 <clears throat> 일단 고무고무 열매 꺼내겠습니다. 다른 모드를 깔려 하니까 어, 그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계속 실패했습니다라 뜨고, 그래서 일단 요걸 하겠습니다. 일단 기어 세컨를 써야겠죠? 뽀 뽀잉 뽀잉. 어, <clears throat> 음, 어, 이상한가? 어. Gear third, 어. Gear third, 응, gear third. 어? 고무가, 어? 어, 어, 어? 어, 왜 안 써지지? 어, 이거 갑자기. 어, 안 써지노? 헐, 뭐야, 이거. 아, 써지네. 이거 지, 내 제일 재밌어 하는 건데, 어, 이거. 와다다다! 고무고무 Gatling gun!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고무고무, 응? 하다다다, 고무고무 Gatling gun! 고무고무 Gatling gun! 하다다다다다다! Gear third. Gatling, 응? 끝났네. 다음! 거의, 이게 거의 내가 제일 자랑하는 열매. 수술수술. 아, 요거는 준비물이 한 개 필요합니다. 이 주민으로 하죠. 수술수술. 일단 룸. 얘를 없애는 방법 그냥 요걸 딱 클릭하시면 돼요. 룸으로. 음. 어, 비밀입니다. 일단 여기 주민을 와다다다다 와다다다 소환해놓습니다. 따다다다다다. 덤벼 이 따석들아. 어, 어, lag, lag, lag. 어, 지금 렉이 존나 쫀다. 어, 렉이. 어, 지금 아무튼 소환해 렉이 장난 아니야. 그렇다면. 메스. 자, 일단 심, 심장하게 뽑았습니다. 이게 바로 주민의 심장이래. 그죠? 아, 심장. 카운터 쇼크. 카운터 쇼. 카운터 쇼크. 카운터 쇼크. 카운터. 카운터 쇼크. 카운터 쇼크. 카운터. 카운터 쇼크. 음, 카운터 쇼크. 자, 일단 이 맵을, 아, 폭발은 안 했죠, 잘. 제가 이번에는 사기를 보여드리기로. 마법 레이저. 어, 어, 어. 쓱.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이런 식으로 부술 수 있습니다. 응.
아, 그리고 저는 링크가 아니고 직접 스크립트 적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크립트 적용법은 여기 일단 런처를 깝니다. 아, 그리고 좀 여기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버전이 지금 일 점 몇까지만 됩니다. 요즘에는 최신 버전부터 런처가 <clears throat> 됐습니다. 아직도 옆에서 동생이 있는데요. 어, 잠시 밥을 먹고 왔습니다. 음, 여기 뜬금없이 마녀가 소환됐는데, 응? 와, 이거는 거의 파괴력이 와. 어. 혹시 여러분이 부시고 싶은데 혹시 생각나나요? 뭔가 그 가정에서 잠깐, 아, 잠깐, 가정에서 뭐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러면 속을 풀어드릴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있습니다. 어? 어? 요 렉이 좀 심하네요. 다 가버리. 아, 잠깐만. 이건 불탄 마법 화살, 불화살. 아, 그리고 마법 슈퍼 공격이라는데 이건 슈퍼 공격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힘이 안 붙었으니까 한번 동물 때려보죠, 이걸로. 어? 좀 이상한데? 혹시 슈퍼 공격이 제일 센 게 뭐죠? 엘더 가디언 많이 때려야 되죠. 그러니까 엘더 가디언 소환한 다음에, 아, 이거, 이거 말고 이걸로 딱 때려주면, 일로와. 와하. 음, 그냥 힘만 조금 붙는 것 같네요. 마법 슈퍼 공격이 아니고. 이건 바로 불타는 화살 발사입니다. 이렇게 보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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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봉. 어, 뭐야 이거? 헛? 헉! 짱 빨라 이거. 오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 이거 혹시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죠, 보고 싶죠. 일단 마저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쓱. 어, 잠깐만요. 혹시 일단 실험 활에다가 이 레이저가 받으면 음, 안 부서지네요. 헛! <clears throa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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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비가 있는 것 같은. 엄마. 와, 티엔티다. 어허. 어, 의문의 사람, 머리. <coughs> 애취. 음. 타다. 아, 여기, 여기 아까부터 불, 계속 불타고 있었네. 헐.
혹시 마법 대폭발 보여주셨습니까? 안 보여줬나? 아, 뭐, 아, 보여줬구나. 대폭발도 아까 전에 대박이었죠, 대폭발이. 응? <clears throat> 아, 대폭발 안 보여줬었나? 아, 대폭발 안 보여줬지? 좀비. 공중에서. 일단 여기는 처음 시작 부분이니까 딱 정확히 터뜨려요. 하다다다다다. 여기 터트리기는 너무 어렵네요. <clears throat> 음, 음. 간다! 으아! 어. 어? 월 데미지가 이만큼 갔었어? 아닌데 원래는 데미지가 이만큼 안 갔거든요. 원래 사실은 저 끝까지 좀 버그가 있어서 저까지 갔네. 일단은 건물이 어, 어 너무 징그러. 와, 이것은 어 거의 씨, 대박이네요. 음, 어, 야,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번지는 거. 아, 잠깐만, 이게 땅에다 쓰면 약한 거 아니야? 위에다 쓰면, 어. 자, 일단 여기 다 부사졌거든요, 거의. 일단 여기다 써볼게요. 쓰면 이렇게 약하게, 약하게 터져. 공중에 있으면 파워가 엄청난 건, 그, 공중, 지금 공중에서 파워가 엄청나네. <clears throat> 음, 잠깐만요. 하기 전에 일단 이 상자 좀 열어보죠. 에? 음, 제가 어, 렉이 엄청 심하네. 아, 맞다. 이 티엔티 파, 아, 이 대폭발 파워가 티엔티 몇 개인 줄 아십니까? 피이, 지금 피인데 피에서 그것은 바로 그것은 어, 잠시만요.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알아보고 왔네요. 수준은 오천 개라고 합니다. 혹시 옆에 요 소리 들리나요? 제 동생이 지금 뭘 보고 있는데, 잠깐만. 이 대폭발 이렇게 공중에서 쓰면 되죠. 폭발이 엄청난데 계속 써버려. 와, 괴담. 사람 머리는 띄어서 붙여집니다. 아!
일단 한번 보시죠. 어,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는, 어, 어, 이건 오천, 어, 잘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 잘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 이 오천 개 있죠. 이 오천 개가 아니고, <clears throat> 만 개, 만 개도 넘는 겁니다. 와다, 오, 응? 만 개도 넘을걸요? 음, 아이고, 신기한 거는 신기한 거 아니고, 뭐, 대폭발 여기 딱 쓰면, 신기하게 렉이 안 걸려요. 부서지면서 렉이, 이렇게, 이렇게 옆이 부서지면서 렉이 걸리나봐요. 신기하게도 땅에 그냥 이렇게 따다다닥 하면 렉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벽에다 이렇게 딱 부서지면서 쓰면 대폭발이 일어나고요. 어, 그래도 계속 대폭발 해도 이렇게 벽에 부딪혀야 이렇게 대폭발이 일어나. 하고요. 음, 하면 이건 아, 아 그리고 이 모드로 친구와 멀티를 하다가 이 아이템이 주어집니다. 이 아이템으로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엄청나겠죠? <clears throat> 음, 대폭발. 이, 어, 오, 벽에다 무조건 하네. 그런데 어차피 이거 롬은 안 부서져요. 소유자만 그걸로 할 수 있지. <clears throat> 뭐 일단 모드 설명, 아니 뭐 스크립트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헛! 오늘 엔딩을 떠든 헛 떠든 <clears throat> 어, 저 원피스 모드를 깔아서 배고파서 지금 빨리 난리 났네요, 지금.